이번에 소개해드릴 영화는 레볼루셔너리 로드 그리고 괜찮아요 미스터 브래드라는 영화인데요. 영화에 보면 타인에 의해 한 사람의 인생이 어떻게 망가질 수 있는지 엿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 자존감이 개박살난 주인공들이 나오는데 원래 최고의 깨달음은 뭔가 미숙한 사람들의 어떤 모습을 통해 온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 영화에서 주는 첫 번째 메시지는 타인의 시선에 대한 부분, 또 두 번째는 나 자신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제가 이 영화를 통해 영감을 얻은 부분들을 한번 시청자 여러분께 나눠드려 보려고 해요. 제가 영화를 통해 얻은 영감들을 이제 시청자 여러분과 어, 나누면서 한번 소통해 볼까 합니다. 네, 때는 바야흐로 제가 한창 힘들었던 당시였어요. 이 알고리즘이 진짜 너무 소름 돋는 게 얘가 진짜 <laughs> 내 상황을 어떻게 아는지 다 어떻게든 알아내가지고 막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제가 지금 구독자분들이랑 좀 더 친해질 겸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 멤버십은 이런 식으로 영화나 드라마 아니면 뭐 소설이나 뮤지컬 같은 콘텐츠 이야기도 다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기존처럼 최신 영화나 드라마 리뷰는 계속 올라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멤버십 같은 경우는 조금, 네, 조금 더 가까운 사이니까 뭐 추천 영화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다른 콘텐츠들을 가지고 와서 이런저런 개인적인 그런 이야기들을 나눠보면 어떨까 합니다. 네, 또 이 회원님들의 고민이 있으면 같이 나누고 제가 또 상담을 해드리거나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은 같이 도우면서 그렇게 운영해 나갈 예정이니까요. 네, 그럼 이제 영화 이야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레볼루셔너리 로드 같은 경우는 어, 흥행에도 성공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희대의 명작이죠. 타이타닉. 캬, 타이타닉 이후에 이 디카프리오랑 케이트 윈슬렛이 다시 만나 찍은 그 작품으로도 굉장히 유명했죠. 반면에 이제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괜찮아요 미스터 브래드라는 영화는 상업 영화나 흥행 영화하고는 조금 거리가 멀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도파민 터지는 그런 영화는 아닙니다. 네, 그래도 어떤 잔잔한 감동이 있는 영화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유튜브에 이제 무료로 시청이 가능하더라고요. 특히 사십 대 이상 분들에게 한번 추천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레볼루셔너리 로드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가슴 절절했던 타이타닉의 두 커플, 디카프리오와 케이트 윈슬렛이 현실에서 다시 만났습니다. 디카프리오는 프랭크, 케이트 윈슬렛은 에이프릴 역할로 나오죠. 이야기는 두 사람의 결혼 생활로 시작하는데요. 둘이 어떻게 결혼한 거냐? 어떤 한 파티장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laughs> 둘이 눈 맞는 장면이 나옵니다. 뭐 여기까지는 타이타닉이야 그냥. 그러고 나서 이제 뭐 연애도 하고 결혼도 해서 부부가 돼요. 네. 여기까지만 보면 그냥 로맨스 영화 같았는데 문제는 결혼 후에 찾아옵니다. 에이프릴 직업이 배우거든요. 근데 막 잘 나가는 배우는 아니야. 네, 일에서 오는 그런 스트레스가 점점 커지는 상황이에요. 원인을 굳이 찾자면 결국엔 자존감이죠. 네, 사람들이 수군대는 소리가 막 들리고 자기 연기에 대해 본인 스스로도 되게 못한다고 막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남편한테 계속 히스테리를 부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디카프리오, 극중 이름이 프랭크인데요. 이 프랭크도 이걸 못 참는 겁니다. 서로 막 쌍욕을 하면서 싸워요. <laughs> 네. 솔직함을 가장한 무례한 칼날들이 이 실체만 없을 뿐 서로의 말을 통해 막 서로를 찢어놓고 막 공격을 합니다. 네, 두 사람 부부싸움은 거의 뭐 일상이 돼버렸죠. 그 와중에 두 사람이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해 이사한 장소가 바로 레볼루셔너리 로드입니다. 제목이죠. 이게 그럼 어떤 곳이냐? 한마디로 서울 강남 청담동 느낌이랄까? 부자들이 모여 사는 부자 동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랭크는 아버지가 일하던 회사에서 일하고 있었는데요. 근데 이제 신입 사원이랑 눈이 맞아버려. 네, 바람이 나게 됩니다. 뭐 저도 여러 가지 영화 해석을 찾아봤는데 이걸 가지고 뭐 프랭크가 애정 결핍이어서 그랬다느니 아니면 뭐 아내한테 사랑받지 못해서 바람 폈다느니 뭐 그런 해석들도 있는데요. 뭐 어떤 해석이 됐던지 간에 어쨌든 바람을 피웠습니다. 네, 그러던 어느 날 이제 에이프릴은 현실의 지루함을 느낀 나머지 파리로 이사가자는 이야기를 꺼내는데요. 처음엔 프랭크도 반대했지만 이상과 꿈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 두 사람은 파리로 이사갈 계획을 세웠죠. 문제는 옆집이었어요. 평소 가깝게 지내던 옆집 부부는 프랭크 부부가 파리로 이사갈 거란 말에 질투 아닌 질투를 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또 문제가 생겼어. 프랭크 회사 사장이 프랭크에게 엄청난 승진 제안을 한 것입니다. 이 와중에 에이프릴한테도 사건이 발생했죠. 바로 임신을 한 건데요. 에이프릴이 화장실에 아이를 없애는 그런 도구를 숨겨놨더라고요. 뭐 저 당시에는 저런 거를 막 어디서 산다든지 구매할 수가 있었나 봐요. 네, 그것까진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에이프릴이 이 도구를 화장실에 숨겨놨는데 그걸 또 이제 프랭크가 발견한 거죠.
결국에 이제 둘이 또 한바탕 크게 싸우고 나서 이제 아예 파리에 갈 수 없다고 못을 박아 버리는데요. 이후에 에이프릴은 옆집 남자랑 바람을 피우게 되죠. 결국 두 사람의 부부싸움은 극한에 달하게 되고 에이프릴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면서 이야기가 마무리되는데요. 이 영화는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갈등을 겪는 부부의 이야기를 심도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네, 결혼의 현실과 이 진정한 행복에 대해 돌아보게 하는 그런 영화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아마 삼십 대 이상, 네, 뭐 아니면 사십 대 이상 결혼하신 분들이라면 공감 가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을 걸로 보이거든요. 특히 이 이웃집과 어쩔 수 없이 비교를 하게 되는 장면, 또 결혼 전에 꿈꾸던 그런 이상적인 삶과 또 결혼 후에 그런 어떤 현실 사이에서 오는 괴리감들, 또 특히 이 결혼 생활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존재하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네. 그리고 이 영화에서 보면 주인공 부부가 직장에서도 그렇고 또 가정에서도 그렇고 간간히 어떤 우월감이라고나 할까요? 그런 우월감과 또 반대로 이제 열등감 사이를 왔다리 갔다리 하는 그런 장면들이 있거든요. 이 배우라는 직업 자체가 누군가에게는 동경할 만한 직업임에도 또 자기보다 더 뛰어난 어떤 그런 연기자를 보거나 아니면 뭐 자기보다 인기 많은 그런 배우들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금세 열등감에 막 휩싸이는 모습도 나와요. 이 프랭크 역시 직장에서 충분히 인정을 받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에이프릴과의 관계를 보면 어떤 그런 사랑에 있어서 열등감에 휩싸인 모습이랄까? 애정 결핍처럼 자기를 뭐 사랑해달라고 떼쓰는 그런 어린아이 같은 모습을 자주 보여줍니다. 이런 걸 보면요, 이 우월감이랑 열등감은 결국 바늘과 실처럼 항상 따라다닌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아마 저처럼 삼십 대 후반 아니면 사십 대 초반 아니면 그 이상인 분들, 이 시대를 살았던 분들한테는 우리가 뭐 학교에서 어떤 자기 자신의 이런 열등감이라든지 어떤 자신의 이런 감정들 아니면 뭐 좌절감 이런 것들을 다루는 방법을 배운 적이 없는 것 같아. 네, 이런 것들이 아마 직장 생활을 하든지 아니면 뭐 사회생활을 하든지, 네, 저 같은 또래 사람들한테 좀 문제가 되는 게 아닐까, 네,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결론적으로 이제 이게 남의 시선이 어떻고 남들과의 관계가 어떻든 스스로를 잘 돌봐줘야 한다는 건데요. 혼자서도 행복하고 또 건강한 사람이 결국 다른 사람과도 행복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 이 자존감이란 게 다른 사람의 시선, 비교, 아니면 뭐 내가 어디에 사는지 또 내가 무슨 일을 하는지로 결정되는 게 아니잖아요. 네, 결국에 이 나 스스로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중요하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지금 시대적 배경 자체가 천구백오십 년대거든요.
우리나라도 그랬지만 미국 역시 그 가부장적 가치관이 일반적이었던 시대입니다. 남자는 열심히 돈을 벌고 여자는 아이들과 가정을 돌보는 게 당연했던 시대였죠. 그리고 극중에 정신병자 아들도 한 명 나오는데요. 굉장한 독설가처럼 나옵니다. 근데 이 영화가 진행되면 될수록 이 정신병자 아들이 굉장히 시니컬한 말들을 쏟아내요. 근데 이 말들을 잘 들여다보면 굉장히 현실성 있고 또 어쩌면 이 사람들보다 더 정상처럼 들리더라고요. 아마 제 생각이 맞다면 이 영화의 감독님이 어쩌면 진짜 정상과 비정상의 정의, 굉장히 상대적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프랭크와 에이프릴은 남들이 모두 부러워하는 커플처럼 보였지만 정작 이들 부부의 현실은 그렇지 않았죠. 네, 자기들을 어떤 사회적 기준에 맞추려다 보니까 중요한 것들을 잃게 되었다는 건데요. 이걸 어디서 느꼈냐? 네, 옆집 부부 역시 남의 불행을 이야기하면서 굉장히 행복해하거든요. 에이프릴도 옆집 여자가 막 자기들을 질투하는 모습을 굉장히 즐깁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타인에게 휘둘리며 살아가는 이런 등장인물들과 달리 정신병자로 나온 그 부동산 아줌마 아들, 아까 얘기했잖아요. 남의 기준과 시선을 거의 의식하지 않습니다. 저 시대 기준상 미쳤다고 하는 게 당연할 정도로 거침없이 말하거든요. 물론 누가 더 옳고 그르다 이런 평가보다는 결국에 진정한 행복은 남들의 어떤 시선이나 남들에게 인정받는 기준에 맞추기 이전에 나를 먼저 돌아봐야 한다. 네, 뭐 돌아본다는 표현도 어떻게 보면 좀 애매한 것 같아. 일단 나를 먼저, 나를 먼저 챙겨야 한다. 그리고 나서 이제 배우자와 가족을 돌봐야 한다는 그런 메시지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 결혼 생활에 있어서 여기 주인공들처럼 서로에게 막 닥치라고 쌍욕을 퍼붓고 싶은 순간이 많이 있잖아요. 나만 그런가? <laughs> 네. 서로 그럴 때마다 잘 소통하고 참아주고 하려면 결국엔 돌고 돌아 자기 자신을 먼저 돌아보고 또 품어주는 과정이 평소에 필요할 거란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나를 이해하고 품어준 만큼 타인도 이해해주고 품어줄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이 영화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네. 두 번째 영화는요, 괜찮아요? 미스터 브래드입니다. 감독이 마이크 화이트. 다른 영화에서 조연으로도 자주 뵙던 분인데 이 영화는 연출까지 하더라고요. 네, 이 영화에도 조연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주연이 벤 스틸러. 박물관이 살아있다 아시죠? 네, 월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또 기억나고 꽤 흥미로운 작품에 많이 나왔더라고요.
먼저 줄거리 간단히 말씀드려 볼게요. 참고로 이 영화는 유튜브에서 무료로도 시청이 가능한 영화니까요. 영화를 제대로 한번 관람하고 싶으신 분들은 검색창에 괜찮아요 미스터 브래드만 치셔도 전편을 무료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네, 주인공은 일단 사십 대 가장입니다. 이름이 브래드예요. 하는 일도 관객 입장에서 본다면 크게 나쁘진 않더라고요. 비영리 단체에서 일하고 있고 사람들한테 후원을 받아서 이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뭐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해야 하나? 처음엔 이 주인공도 좋은 일을 하면서 돈을 번다는 생각에 본인도 굉장히 만족하며 지내요. 그러던 어느 날 잔잔한 호수에 파문이 일기 시작하는데요. 가까운 파트너라고 믿었던 직원 하나가 그만두게 돼요. 근데 그냥 그만둔 게 아니야. 뭔가 뒤통수가 얼얼할 정도로 충격적인 말을 한 건데요. 그가 한 말이 뭐냐? 자기는 남한테 기부해달라고 구걸하는 게 이제는 진절머리가 난대요. 네, 차라리 내가 돈을 벌어서 기부하는 인생을 살겠다. 뭐 이런 일 정말 구질구질하다. 이런 식으로 악담을 하고 떠납니다. 네, 직원한테 이런 말 들으니까 주인공도 이제 막 멘붕에 빠진 거죠. 거기다가 이제 친구들이 나오는데 다들 사회적으로 엄청 성공했어. <laughs> 네, 사업이 잘 돼서 막 집이 몇 채나 있는 친구가 있는가 하면 일찌감치 이미 부자야. 네, 일찌감치 부자가 된 다음에 은퇴를 하고 나서 뭐 유유자적 삶을 즐기면서 살고 있는 친구도 있고 또 엄청난 인플루언서 친구도 나와요. 네, 어쨌든 이런저런 일들이 겹치다 보니까 스스로가 막 엄청 초라하다고 느끼게 된 거지. 네, 무슨 상황인지 아시겠죠? 네, 이 주인공한테 아들이 하나 있거든요. 대학 진학을 앞두고 아들이랑 같이 캠퍼스 투어를 떠납니다. 이 비행기를 타고 이동을 하는데요. 그 비행기 타는 장면에서도 막 엄청 짠내나는 장면들이 나와요. 나는 돈이 없어서 이코노미를 타는데 막 에스엔에스 속 친구들은 전용기 타고 다니는 거랑 자기랑 막 비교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러면서 점점 이제 찌질한 그런 내면들을 이제 보여주게 됩니다. 이 영화가 특이한 게 대부분이 주인공의 독백으로 이루어지는 장면이 많거든요. 어쨌든 뭐 오죽했으면 아내가 너무 쉽게 만족한다면서 막 자기가 초라한 게 결국에는 아내 탓이라고 막 생각에 꼬리에 꼬리를 물어가지고 거기까지 가게 돼. 네, 이 와중에 브래드의 이런 우울한 기분을 전환시켜주는 유일한 출구가 있었는데요. 바로 그의 아들이었습니다. 둘이 이제 캠퍼스 투어를 앞두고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 아들이 이제 하버드에 가고 싶다고 말해요. 네, 이 영화에서 거의 유일하게 브래드가 환하게 웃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뭐 우중충한 하늘에 햇빛이 비친 느낌이랄까? 뭐 약간 이런 거죠. 네. 그래도 이제 내 아들은 하버드 대학에 갈 거다. 뭐 이런 걸로 위안 삼으려고 한 건데요. 뭐 이런 장면들 보니까 한국 부모들이랑 뭐 미국 부모들도 거기서 다 거기더라고요. 네. 비슷합니다. 뭐 우리 주변에도 뭐 이런 부모님들 굉장히 많잖아요. 네. 똑같습니다. 어쨌든 그런데 또다시 엄청난 먹구름이 몰려옵니다. 아들이 면접 날짜를 잘못 착각하고 있던 것이죠. 이 일로 아들의 입학이 취소될 위기에 처하게 되는데요. 어쩔 수 없이 아까 제가 언급한 그 잘 나가던 친구 있잖아요. 그중 한 명한테 이제 연락을 하게 됩니다. 가까스로 이제 친구의 도움을 받아서 아들을 도와주게 돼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친구한테 고맙다고 뭐 밥도 살 겸 오랜만에 만나서 대화를 나눕니다. 근데 이제 그 자리에서 브래드가 친구한테 솔직히 이제 자기 속마음을 고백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나 솔직히 이제야 말하는데 너가 티비에 나올 때마다 좀 불편했다. 내가 막 경쟁해서 밀린 기분도 들고 힘들더라. 뭐 이런 식으로 솔직한 속마음을 털어놓았죠. 근데 이제 그 친구가 굉장히 놀라면서 자기는 한 번도 너랑 경쟁한다고 생각한 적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이제 이 자리를 파하고 숙소로 돌아옵니다. 브래드가. 네, 숙소로 와가지고 이제 이 아들이랑 허심탄회한 대화를 나누는데요. 사람들이 나를 패배자를 볼까봐 두렵다고 아들한테 말해요. 근데 이제 아들이 놀라운 위로를 건넵니다. 뭐라고 했냐? 다들 자기 자신만 생각하니까 걱정 안 해도 된다고. 아빠 생각하는 사람 나밖에 없을 거라고. 아빠는 내 의견에만 신경 써 달라고. 그러면서 이제 훈훈하게 영화가 끝이 나게 되는데요. 이 영화가 좋았던 점 중 하나는 뭔가 명확한 답을 주지는 않았다는 점. 그치만 이런 아들의 대사를 통해 뭔가 위로가 되었던 점은 결국에 내가 챙길 건 뭐 에스엔에스 속에 있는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또 아니면 뭐 옆집에 다른 부부의 시선이 아니라 결국에 내가 챙길 건 나와 내 가족이구나. 또 아들이 아빠는 나만 신경 쓰면 된다고 했잖아요. 더 나아가서 나는 나만 신경 쓰면 된다는 말도 될 것 같아요. 내가 나한테 먼저 떳떳해지면 아들한테도 또 내 가족들한테도 떳떳해지지 않을까. 사실 제가 이 영화가 좋았던 게 결국에는 열린 결말, 뭔가 어떤 교훈이나 해피엔딩을 강조하지는 않았다는 점입니다. 지금 좀 어설픈 부분도 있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 어쩌면 좀 부족해 보일지 몰라도 어, 세상 모든 일에 다 장단점이란 게 있잖아요. 내가 너무나 좋아. 근데 그걸 저 사람은 너무너무 싫어할 수도 있는 거고, 반대로 내가 너무너무 싫어하는 거를 어떤 사람은 굉장히 좋아할 수도 있는 거죠. 이런 것처럼 세상 모든 일에는 다 장단점이 있다고 봅니다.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다들 괜찮은 사람이란 걸 이런 식으로 말해주는 것 같아서 저는 좋더라고요.
물론 뭐 에스엔에스, 비교 뭐 요런 것들은 현대인들이 다들 가지고 있는 고질병인 것 같습니다. 네, 타인의 어떤 시선에서 완전히 자유로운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건 그 시선의 기준이 아닐까 싶어요. 네, 기준이 만약 돈이나 외모, 사회적 지위라면 끊임없이 남과 비교하면서 결국엔 내 인생을 내가 갉아먹는 게 되지 않을까. 네, 이게 아까 말한 그 레볼루셔너리 로드 속에 있던 그 프랭크 부부도 그랬고, 또 제가 방금 말한 그 두 번째 영화에서 브래드한테도 그랬고, 이 삶의 순간순간마다 결국 이런 타인의 시선이나 그런 기준들이 스스로를 무너지게 만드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결국에는 이제 스스로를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또 나 스스로 가장 먼저 보살피고 또 내가 나를 먼저 돌아본다면 아마 이 영화 속 주인공들처럼 삶이 무너지고 또 내 자존감이 무너져버린 상황일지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런 용기와 원동력을 얻게 될 거다. 네, 저도 어떤 남과의 비교, 또 다른 사람한테 뭐 우월감이나 열등감 이런 것들을 내려놓으니까 훨씬 더 삶이 가벼워졌거든요. 네, 어쨌든 뭐 저와 같이 어려운 상황에 처했거나 뭐 어떤 우울증이나 좌절감에 휩싸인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어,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번 영상을 준비해 봤고요. 네, 다시 한번 응원의 말씀드리자면, 네, 초라한 삶이란 건 없고요. 남의 시선과 기준이 무거울 뿐이라는 그런 말씀 드리면서 저는 그럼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엔조이 무비 드라마.